안녕하세요. 오늘은 버섯 농장에 왔는데 이 컨베이어를 움직이는 이 컨트롤 박스에서 컨베이어가 움직이지 않는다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컨베이어 써 있습니다. 이 컨베이어가 이제 자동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이지 않아 가지고 수리 요청이 왔습니다. 그래서 판넬을 살펴봤는데요. 지금 이 PLC로 의해서 지금 다 자동으로 작동이 되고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에 와이 십오, 여기 와이 십오고 여기 십오 램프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출력 접점이 있죠. 램프는 작동이 돼서 불은 들어오는데 여기 십오 번에 출력이 지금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내부 릴레이가 접점이 이제 고장이 나가지고 작동이 안 되는 겁니다. 와이 십오에 연결된 거를 보면은 쭉 따라가서 보면은 여기에 와이 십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요 마그네트를 작동을 시키는데요. PLC에서 마그네트로 출력이 바로 나가니까 이게 뭐 수명이 뭐 한, 이건 제가 보기에는 십오 년 이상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작동이 되니까 접점이 나간 거예요. 차라리 여기서 이렇게 뭐 릴레이에 출력 접점을 내면은 릴레이에서만 작동이 되면 릴레이만 교체를 하면 상관이 없는데 이 내부적으로 지금 이제 직접 연결을 하다 보니까 접점이 나갔습니다. 문제는 지금 여기에 여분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저도 PLC를 뭐 만지는 거는 할 줄 모르지만은 이 일단 이 접점이 없으니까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그 문제가 이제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들어오는 이제 센서 입력 그리고 나가는 출력을 이제 회로를 별도로 옆에서 만들어 가지고 컨베이어를 작동시키는 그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전원을 이제 투입한 상태고요. 여기 위에가 입력, 밑에가 이제 출력입니다. 제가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 놨는데요. 이거는 이제 영상을 찍다 보니까 뭐 저작권에 뭐 걸린다고 해서 이렇게 제가 막아 놨습니다. 이 제품은 일본 제품입니다. 이 이름이 미스 춘향은 아니고요. 예, 미쓰비시 겁니다. 여기에 입력에 들어오는 센서 이렇게 있는데 살펴보시면은 이렇게 컨베이어가 쭉 있습니다. 컨베이어가 쭉 있는데 여기에 지금 여기 램프 좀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하면 색깔이, 예, 자, 감지되는 게 확인이 됩니다. 포토 센서가 물체가 감지가 되면은 출력이 나오고 떨어지면 꺼지고, 예, 이 출력을 이제 찾아야 되는 거죠. 이 센서에 해당되는 모터는 지금 보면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밑에 이렇게 밑에 모터가 있고, 이 모터가 여기까지 벨트가 쭉 연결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서 쭉 가서 여기까지, 예, 여기에서 여기까지 담당하는 겁니다. 이 라인이 멈춰 가지고 여기서 물건을 보냈는데 여기서 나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시퀀스 제어를 외부에서 이제 입력 출력을 빼가지고 이제 작동시켜서 다른 모든 것들이 이제 원활하게 자동이 될 수 있게끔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이 센서 출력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엘씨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입력이 있는데요. 지금 여기에 제가 아까 확인했을 때는 여기 일 번이었었거든요. 현재 일 번이 불이 꺼져 있습니다. 그러면 센서에 이제 물체를 감지하게 하고 불이 일 번이 들어오면은 일 번 센서 입력이 맞겠죠. 확인하겠습니다. 야, 포토 센서에 박스를 이렇게 갖다 대면은, 아, 불 들어오죠? 자, 자, 들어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피엘씨를 가면은, 자, 보시면은 일 번이 들어왔죠. 일 번이 들어왔으니까 이게 센서 이제 입력 전원입니다. 기계에 작동하는데 전기 배선이 어떻게 되는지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피엘씨가 이렇게 작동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입력이 들어오고 여기에서 출력이 나갑니다. 여기가 입력, 여기가 출력 이렇게 나가는데, 입력 부분은 이제 센서로 이제 입력을 많이 받는데, 보시면은 이쪽은 전압이 디씨 이십사 볼트, 그리고 보통 출력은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센서가 지금 아까 일 번이라고 했죠. 자, 여기에 이게 영 번이고 일 번이고 하면은 센서 일 번이 들어옵니다. 일 번이 들어와서 지금 여기가 와이 십오에 마그네트가 연결이 돼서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전원 이백이십이죠. 이백이십이 common 단자를 통해서 이 내부 회로를 보시면은 어떻게 돼 있느냐, 이렇게 출력 단자가 이렇게 있죠. 그러면은 여기가 컴입니다. 전, 전기를 입력을 넣어주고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릴레이가 접점이 돼 있는 거예요. 이 접점이 붙고 떨어지고 해서 출력이 나오는 건데, 현재 이게 와이 십오 접점이 불량이라서 작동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PLC 입력은 디씨 이십사, 출력은 이백이십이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 센서 입력을 잡아서 센서 입력 릴레이를 사용을 해가지고 같이 작동을 시키는 겁니다. 여기에 전원 마이너스 플러스, 자, 마이너스는 연결을 하고 센서 나오는 출력이 이제 플러스가 되니까 이 플러스를 가지고 릴레이에 동작을 시키기 위해서 연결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센서가 동작이 됐을 때 릴레이도 같이 붙었다 떨어졌다 동작이 되겠죠. 입력을 제거하면 안 되고요. 입력에 대해서 여기에서 또 다른 뭐 입력을 프로그램상으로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입력에 병렬로 연결해서 같이 동작이 되게끔 합니다. 그럼 릴레이가 동작이 됐을 때 릴레이 접점이 여기서 이렇게 접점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 와이 십오에 대한 여기 있는 단자를 풀어요. 전기를 끊고 여기 전원을 여기다 연결하고 여기에 나오는 이백이십 전원을 릴레이에 이렇게 접점을 연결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센서가 신호가 주면은 릴레이가 작동이 되니까 여기에서 연결이 되죠. 그럼 마그네트가 작동이 되고, 그렇죠? 물건이 딱 감지가 돼서 정지시킨다. 전기가 끊어지면 릴레이도 끊어지고 그럼 마그네트도 멈추는 이 회로, 이 회로로 한번 연결을 해서 동작을 이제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릴레이를 먼저 릴레이 소켓을 부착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전원을 연결을 하는데, 자, 릴레이에 전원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리가 이렇게, 어, 장소가 좁아가지고 작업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근데 이렇게 전기 판넬을 설치를 하고 꼭 그 설치하는 위치를 보면은 이상하게 꼭 먼 구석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는 건지 이해가 안 갑니다. 예. 좋은 말로 갖다 놓는 거고요. 보통 보면은 전기는 전기가 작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하고 전기 없으면 아무것도 못 하는데 왜 이렇게 이런 전기 판넬을 구석에다가 처박아 놓는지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예. 그래 놓고서 고장나면은 작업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가정에서도 콘센트도 그렇죠? 일을 해보면은 콘센트가 어디에 있습니까? 농 뒤, 그죠? 어, 피아노 치면 피아노 뒤, 꼭 그런 데다가 해놔가지고 작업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전기의 소중함을 아는 사람들이 저렇게 놓진 않겠죠. 예, 뭐 구조적으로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아이고 참 좋은 자리에 놔야 되는데, 이 전기 하는 사람들의 환경도 그런 것 같아요. 전기 없이 아무것도 안 돌아가는데 전기의 대우는 안 좋다. 예. 일단 이렇게 저는 이제 이십사 볼트를 일단 릴레이 하나 연결을 하고요. 지금 보니까 센서가 마이너스 출력이었습니다. 마이너스 출력을 확인하고서 지금 플러스로 먼저 릴레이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센서 엑스 원, 여기 엑스 원이 있는데, 아, 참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자리가 안 나옵니다. 자리가. 아, 어렵다. 하나 빼면 하나 빠-, 들어가고, 그죠? 두 개 넣으려면 하나 빠지고. 아. 자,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릴레이 소켓에 이제 디씨 이십사 볼트 연결을 했고요. 그 다음에 릴레이를 자, 부착을 하고 전원을 넣고 릴레이 불이 들어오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가서 여기에 지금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여기 일 번이 이렇게 일 번이 불이 들어옵니다. 들어오니까 여기 릴레이도 이제 작동이 되네요. 센서가 물체를 감지를 하니까 작동이 똑같이 A 접점 들어왔습니다. 릴레이 일 번 감지하게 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Y, 엑스 원 연결해서 릴레이 왔는데요. 릴레이 현재 불이 켜져 있습니다. 어, 이렇게 연결을 했고요. 그러면은 피엘씨에서 오는 신호는 릴레이에 작동이 되기 때문에 입력 회로는 끝났습니다. 센서와 릴레이를 지금 같이 병렬로 연결을 해서 작동을 시켜 봤습니다. 그러면은 입력 신호에 대한 작동은 이제 끝이 났고요. 출력에 대해서 지금 전원을 릴레이 접점, 그죠? 릴레이 접점을 통해서 이제 와이 십오에 있던 것을 릴레이로 연결을 해서 동작시키는 건데, 여기서 외부에서 만들다 보니까 완전히 자동으로 제어가 안 되니까 여기에 제가 별도로 이제 selector 스위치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설명이 하나 빠졌습니다. 중간에 selector 스위치를 만들어서 자동으로 돌아갈 때는 돌아가지만은 이제 작업이 끝났을 때 박스가 없으면은 계속 돌아가잖아요. 그때 selector 스위치를 하나 여기다가 설치를 해서 전원을 꺼주는 그 selector 스위치를 추가로 장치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한 이후에 이제 릴레이 접점을 통해서 마그네트로 연결하는 것을 하겠습니다. 지금 이 선이 이제 selector 스위치를 거쳐서 이제 나오는 두 가닥 선입니다. 장소가 너무 좁아가지고 지금 이게 일일이 이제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렇기가 좀 어렵습니다. 지금 이제 A 접점, 릴레이 A 접점을 하나 하고요. A 접점 연결하고, 이 전원이 보시면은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조작 전원이 알 쓰리더라고요. 그래서 알 쓰리 전원을 여기 알 쓰리가 있으니까 전원을 연결하면은 돌아서 selector 스위치 돌아서 이쪽 선을 오겠죠. 이쪽 선에 와서 릴레이 위에 A 접점에 연결이 되겠습니다.
알 쓰리에 같이 연결을 하고요. 자, 그러면 selector 스위치도 전원이 거쳐왔고, 릴레이에서 나와서 가는 것이 바로 이 컨베이어 선이니까 지금 여기 와이 십오를 출력을 빼고요. 자, 와이 십오 뺐습니다. 그리고 이 출력선을 릴레이 A 접점 나가는 출력 측에 연결을 하면 되겠죠. 출력이라는 거는 그냥 밑에 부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또 막 왜 출력도 있고 입력도 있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헷갈리시면 안 되고, 밑에 부분에 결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부분에 이렇게 해서 자, 결선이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센서가 동작이 되면은 이제 작동이 되겠죠. 자, 보시면은 여기에 알 쓰리 여기 전원이 묶여서 쭉 타고 selector 스위치로 왔죠. selector 스위치를 거쳐서 다시 선이 여기에 릴레이의 접점에 연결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서 와이 십오가 연결이 돼서 컨베이어로 돌아가는 겁니다. 전원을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투입하면 자, 릴레이 들어왔죠. PLC 일 번도 현재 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컨베이어가 작동이 됩니다. 쭉 가보면은 자, 여기 컨베이어 돌고 있죠? 쭉 돌고 있는데 자, 자, 동작이 반대죠? 물건이 돌다가 여기 왔을 때 멈춰야 되는데 오히려 돌고 있어요. 빼면은 멈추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릴레이를 A 접점을 B 접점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현재 지금 여기가 A 접점이고 여기가 B 접점입니다. A 접점에서 B 접점으로 옮겨주면 동작이 반대로 되겠죠. 지금 B 접점으로 바꿨습니다. 다시 전원을 넣으면은 자, 불이 꺼졌지요. 다시 자, 지금 돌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돌고 있을 때, 자, 이렇게, 자, 불이 들어왔을 때 컨베이어가 멈췄죠? 조금 빼면은 돌아가죠? 여기서 감지가 되면은, 예, 멈추는, 아, 바로 이 동작입니다. 이 동작이 되면은 그 다음 동작은 저 피엘씨에서 이제 자동으로 공급이 되는 그러한 동작 회로입니다. 피엘씨로 이제 전체적인 거는 회로 구성은 어렵지만은 이제 부분적으로 이렇게 입력과 출력이 한두 개씩 문제가 생긴다라면 이런 시퀀스 회로를 이용을 해서 정상으로 동작시키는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